선생님 뭐 하세요? 진찰하시는 거예요? 저기 아파요. 아야, 어디가 아파요? 어디가 아파요? 예? 아야, 선생님, 어디를 깍깍 누르세요? <laughs> 저는 여기가 아파요. 여기 한번 진찰해 주세요. 다리, 다리. 다리 진찰해 주세요. 허리하고 다리가 제일 아파요. 거기가 제일 아파요. 아, 여기는 괜찮아요. 여기도 그다지 괜찮아요. 허리하고 좀 다리가 아파요. 아, 진찰은 다 하셨어요? 엄마, 무서워. 제가 제일 무서운 주사인데. 아! 왜 아프게 나세요? 아프잖아요. 엄매? 그건 뭐 하시는 거예요? 아! 체온 재시는 거예요? 몇 도 나왔어요? 그 약 발라주세요. 의사 선생님 최고, <gasps> 잘하시네요. 오, 최고예요. 너무 감사해요. 진짜 다 하셨어요? 또 뭐가 있어요? 어메. 아! 가위를 저기, 아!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. 저 다리가 아프잖아요. 아야! 선생님, 아파요. 가위를, 살을, 누, 가위를 이렇게 누르면 어떡해요. 너무 아프잖아요. 뭘로 나왔어요? 변명 뭘로 나왔어요? 또 밴드까지 붙여주시려고요? 야, 의사 선생님 최고, 최고네요.
와, 종이 밴, 밴드네요? 종이 밴드예요, 선생님. 제가 공주 밴드 사드릴게요. 그러면 됐어요? 종이에요, 선생님. 그냥 붙여주세요. 그냥 붙여주세요. 아, 선생님 덕분에 다 나왔어요. 너무 감사드려요. 고맙습니다. 최고예요, 선생님. 최고예요, 선생님. 사랑해요.